자, 이어서 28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28번은 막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은근 이런 게 좀 어렵겠죠. 한번 봅시다. 뭐 힌트가 네, 좀 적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적은 것 같기도 하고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 따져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자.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gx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fx는 네, 다 항함수래요. 반갑죠. 자, 그런데요. 요게 항등식이라 돼 있거든요, 지금. 이게 항등식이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fx는 전구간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야. 근데 gx는 뭔지 모르겠는데 얘들도 미분 가능한 함수래. 그런데 가장 눈에 띄어야 되는 건, 너희 문제 보자마자 가장 눈에 띄어야 되는 건 요거네, 요거 요거. 요 탄젠트 x네. 얘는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상황인데 좌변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 미분 가능한 함수예요. 그런데 탄젠트를 말했다고? 탄젠트는 정의역이 모든 실수인 함수가 아닙니다. Y는 탄젠트 x에서 한번 바라보면 이 애가 탄젠트 x는 점근선이 존재하는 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려본다면 요 x가 2분의 파이가 되는 거 여기, 2분의 3파이가 되는 거 또 여기, 2분의 5파이가 되는 거 또 여기에서 정의가 되지 않아요. 탄젠트가 정의가 되지 않아. 그런데 이 좌변은 x가 뭐가 됐던 간에 얘는 정의가 된단 말이야. 즉 얘놈도 우변도 무조건 정의가 돼줘야 돼. 그렇다면 이 탄젠트 gx가 아니 정의가 되게끔 만들어야 된다니까. 그 말은 gx가 끊어짐 없이 쭉 이어진 연속 함수인 거니까 이 gx의 치역, 이거 조금 헷갈리겠네. Gx의 치역이 여기와 여기 사이거나 여기와 여기 사이거나 여기와 여기 사이여야 돼. 그게 무슨 말이냐? 탄젠트가 끊어짐 없게끔 그려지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와 2분의 파이 이 점근선과 이 점근선 사이에 있거나 아니면 이 gx가 2분의 파이와 2분의 3파이 사이에 있거나 아니면 gx가 2분의 3파이 g가 2분의 3파이와 2분의 5파이 사이에 있거나 이렇게 치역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뜻이야. 알겠니? 좀 더 그래프로 보여줄게. GX의 그래프는 뭔지 모르겠지만 GX의 치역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여기 2분의 파이, 여기 2분의 3파이, 그 다음 2분의 5파이 이거 대충 몇 개 그려놨을 때 GX는 끊어짐 없는 연속함수 여야 되는 거니까 치역이 여기 있거나 아니면 여기 있거나 아니면 치역이 여기 있거나 아니면 여기 있거나. 그럼 GX 그래프 자체가 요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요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요렇게 그려지거나 선택지가 이렇게밖에 없다는 거지.
치역이 끊어짐이 없어야 되니까. 근데 치역은 이 탄젠트가 정의가 되려면 이 gx 자체가 여기 사이, 여기 사이, 여기 사이 어디든 들어가줘야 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나서 이 생각을 가지게 된다면 요 나조건에서 요 말이 되게 중요하겠네. 야, x가 무한대로 보내버렸더니 gx가 있잖아. 2분의 3파이로 가까이 간다더라. 어? 그러면 점근선이란 얘기 아니겠습니까? X가 무한대로 보냈을 때 2분의 3파이에 가까워진다는 것은 수평 점근선, x축과 평행한 점근선을 만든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딱 x는 2분의 3파이가 있잖아. 그럼 gx는 요렇게 그려지거나 요렇게 그려지거나 둘 중 하나란 얘기겠죠. 아, 그렇다면 gx의 치역은 이거 아니면 이거야. GX의 치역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거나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거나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거나 요 안에 그려지거나 요 안에 그려지거나 둘 중 하나라는 거야. 아, 이거 되게 중요하겠는데 그래서 문제가 어렵다고 한 건가? 이걸 좀 찾기가 힘들었겠네. 탄젠트를 바라봤을 때 말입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여기 그려줄게요. 좀 어렵습니다. 정의역과 치역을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2분의 파이, 여기 2분의 3파이, 그 다음 여긴 2분의 5파이 이렇게 그려지거든. 그러면 여기 안에 gx가 있거나 아니면 여기 안에 gx가 있거나 이 딱 두 가지밖에 없다. 여기 안에 그래프 그려지거나 여기 안에서 그래프 그려지거나 이거만 알면 될 것 같다. 그 다음은 이걸 알아야 뭐 다음 과정이 좀 받아들여지겠죠. 근데 이건 나중에 한번 다시 언급하는 걸로 하고 쭉 한번 읽어봅시다. 어쨌든 이 관계식은 좀 그지 같긴 하네. 일단 놔두고. 자, 가조건은 F0은 0, F2' 파이는 0. 근데 여기 또 이계도함수를 말해놨네. Fx는 3차 함수니까 F'도 존재하고 F2'도 존재한다. 근데 문제에서는 gx가 이계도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이 없죠. 그러면 이 관계식을 두 번 미분해야지라는 생각은 좀 뒤로 하셔야 돼요. 맨 뒤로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G2'x라는 표현이 나올 거야. 만약에 두 번 미분하면 G2'x란 말이 나올 거야. 근데 GX가 이계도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이 없으니까 막 G2'이라고 쓰면 안 돼. 그러면 이 가조건에 준 힌트는 아, 이젠 fx식 한번 설정해봐라 라는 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f2' 파이가 0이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fx가 3차, f' 2차, f2'이 1차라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그러면 1차 함수 f2'x가 파이를 넣었을 때 0이 됐다. 그럼 x 빼기 파이를 인수로 가지겠다. 그러면 f2'x는 x 빼기 파이를 인수로 가져야 돼. 그리고 나는 6a를 최고차항의 계수로 잡겠습니다. 왜냐하면 적분하기 쉬우라고. 여기서 시작을 해서 fx로 올라갈 거니까요. 그래서 f'x는 3ax 빼기 파이의 제곱 플러스 b가 될 거고, 그 다음 fx는 또 한 번 적분 ax 빼기 파이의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요렇게 되는 거겠죠. 그럼 이 힌트는 아예 완전히 다 갖다 쓴 거니까 갖다 버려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쌤은 이걸 두 번 미분하겠다는 생각은 없다고. 왜냐면 g2 prime이 나올 거니까. 그 다음 f0은 0이다라고 써보면 f0은 마이너스 a 파이의 세제곱 플러스 c네. 근데 그게 0이라네. 그러면 c 대신에 a 파이 세제곱 넣어야겠다. 뭐 이 생각 가질 수 있겠죠. 그 다음 f0도 f0 0이다 힌트 다 썼네요. 선생님 지워도 되겠죠? 아니요. 이거는 여기서 한번 대입해놔야겠죠. 혹시 모르니까 f0은 g0 빼기 탄젠트 g0은 0이다. 뭐 이거는 언제 쓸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운 거겠죠. 네, 놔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힌트는 아까 좀 적용시킨 것 같고 이제는 요거를 힌트 쓸 건데 또 생각해보면 sin g파이가 0이래요. 그러면 우린 sin 정수 파이가 g파이거든요. 아, sin 정수 파이가 0이거든요. sin 정수 파이가 0이거든. 그래서 g파이는 아, 무조건 정수 파이여야 되네. 뭐 이것 또한 중요한 게 되겠죠. 아까 gx가 가질 수 있는 치역이 요거 아니면 요거니까 gx의 치역이 이거입니까? 아니면 이거입니까? 에 의해서 g파이가 어느 정도 이제 따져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힌트를 어떻게 써먹을까? 몰라, 나 다 해볼 거야. 일단 문제 주어진 식에다 대입해 볼 거야. X에 파이 대입해 볼 거야. 그럼 F파이는 G파이 빼기 탄젠트 G파이. 근데 탄젠트도 탄젠트 정수 파이는 무조건 0이에요. 아, 그래서 요 놈도 0으로 만드는구나. 아, 그럼 이거 두 개 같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F파이도 정수 파이구나 라는 거 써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디 써먹을 수 있을까? 이건 조금 어렵다. 여기서부터는 좀 어렵다. 그래서 쌤은 이걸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F'식이, F'X식이 다항식으로 설정돼 있으니까 한번 fx를 저 미분해 볼게요. 아, 너희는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도 해볼래. 그래서 f'x 요 미분하겠습니다. 요거는 g'(x) 빼기 시컨트 제곱 gx 그 다음 속미분. 그렇게 되면 좀 익숙한 모양이 나오네.
1 빼기 시컨트 제곱 gx가 되는데요. 우리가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1입니다. 근데 양변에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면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1은 시컨트 제곱 x가 돼요. 그러면 1 넘겨야겠다. 1 빼기 시컨트 제곱 x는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x가 되거든요. 그러면 요 자리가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gx로 바뀌겠다. 뭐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아, 그렇게 되면 우린 여기서 또 이걸 찾고 나니까 딱 생각나네. F prime 파이를 찾을 수 있겠네. 왜? G 파이가 뭐니까? 정수 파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G prime 파이 곱하기 탄젠트 제곱 G 파이. 근데 G 파이가 정수 파이. 그럼 탄젠트 G 파이는 0. 그래서 F prime 파이도 0. 그럼 빨리 돌아가서 여기 B가 0인 걸 찾읍시다. F prime 파이가 0이 돼야 되니까 네, 식은 좀 더 간결하게 되겠네. 어야, 그러면 아, 이렇게 만드니까 또 요게 3ax 빼기 파이의 제곱이랑 같다네. 그럼 이걸 내가 왜 끌고 왔냐면은 제곱이랑 계속 신경이 쓰인단 말이야. 왜 제곱에 신경 쓰이냐? 제곱 곱하기 머식이지. 그럼 부호 갖고 장난칠 수 있지 않냐? 맞죠? 그래서 요 놈이 무조건 양수다. 0 이상인데 그냥 편하게 양수라고 합시다. 근데 요 놈도 양수가 됐어. 어떤 거에 제곱이 됐어. 그러면 요 놈과 요 놈은 부호가 뭐 해야 돼? 무조건 같아야 되지. 난 G'X의 부호만 알아와도 개꿀딱이거든. 그러면 이 놈과 요 놈의 부호가 서로 같아야 되니까 만약에 최고차의 계수 A가 양수라면 G'X는 음수야. 근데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 A가 음수라면 G'X는 양수야. 만약에 G'X가 0보다 작다라고 정확히 말하면 0보다 작거나 같다겠죠. G'X가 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한다면 GX는 뭐가 되니? 감소함수가 되죠. 감소함수가 됩니다. 그리고 또 G'X가 0 이상이면 어떻게 됩니까? 원함수 GX는 증가가 돼. 아, 그러면 아까 여기 정리한 거 있죠? 잘 보세요. 이거를 여기다 또 엮을 수가 있겠네. 여기서 만약에 a가 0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gx는 정말 감소한다 했지 않습니까? 근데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2분의 3파이 가까이 간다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대충 그려지겠네. 오. G'A의 부호가 양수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게 성립하는 거니까. 그리고 아까 GX의 치역은 이거 아니면 이거였어야 돼 라는 것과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gx가 2분의 3파이 가까이 가야 돼 라는 것을 이용해 그래프 개형은 대충 이런 느낌으로 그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또 만약에 a가 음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A가 음수면 gx는 증가해야 되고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그냥 점근선이 2분의 3파이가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수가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네요. 개꿀. 여기까지가 좀 쌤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좀 깔끔하게 순서에 맞게끔 네, 할 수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보면 여기까지 오는 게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이거 좀 어렵긴 어렵나 보다. 네, 여기까지는 딱 이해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모든 게 다 이유가 있었어. 근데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그 과정 자체, 그 순서 자체가 존나 뒤죽박죽이네. 이거 갔다가 저거 갔다가 뭐 쌤이 그렇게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갔다가 저거 갔다가 막 네, 좀 그러네요. 좀 어렵네요. 순서 때문에 어렵네. 근데 됐죠? 여기까지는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제는 마무리하러 갑시다. 자, 요 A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이렇게 나누게 되면 GX의 치역이 이거야 이거야를 알 수 있게 되고 그에 따라 G파이가 정수 파이다라는 것만 알았었는데 GX의 치역이 좀 정해지고 나면 이 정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케이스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A가 양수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GX의 치역은 2분의 3파이보단 크다 이거죠. GX는 2분의 3파이보단 크다, 2분의 5파이보단 작다. 근데 아까 G파이라는 그 GX의 함수값 하나가 정수 파이랬지 않습니까? 그럼 얘는 1.5파이고 얘는 2.5파이입니다. 아이고 다행히 그 사이에 정수 파이는 딱 하나밖에 없네. 그래서 G파이죠. G파이가 2파이입니다. 라는 게 확실해졌습니다. 그러면 이거 좀 끌고 오자. 여기 아까 fx 정리해 놓은 걸 딱 보고 가겠습니다. G파이가 2파이입니다. 그런데 아까 뭐라 했냐? G파이랑 F파이랑 서로 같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F파이를 정리하러 가야겠죠. 여기서 F파이는 A파이 세제곱이요. 그런데 그게 누구랑 같다고요? 네, F파이가 G파이랑 똑같다고요. 그럼 2파이요. 그러면 A다라는 것은 파이 제곱분의 2가 나오고 여기선 모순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좋아. 그럼 아마 이게 답이겠네요. 그럼 두 번째 케이스 빨리 걸러오자. 금방 걸러질 것 같네. 만약에 A가 음수다라고 얘기를 하면 GX의 치역은 이겁니다. 그래서 GX의 범위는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2분의 3파이보다는 작다가 되고 얘도 0.5파이와 1.5파이 사이의 정수 파이는 그냥 파이밖에 없으니까 G파이는 파이입니다가 튀어나오겠죠.
됐냐? 그러면 F파이는 아까 A파이 세제곱과 같다 했고 F파이랑 G파이 같다. 그럼 A는 파이 제곱분의 1이다. 양수가 나오네. A는 음수라고 가정했는데 탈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딱 정해지겠죠. 그러면 그에 따라 fx도 확실하게 딱 파이 제곱분의 2로 정해지고 요것도 파이 제곱분의 6 이렇게 정해지게 되겠습니다. 됐니? 네, 좋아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뭐 구해봐야겠죠. 이젠 G0과 G prime 0을 구하는 건데, 이것도 어렵나? 한번 해볼까? 여기서 요 주어진 관계식, 문제에서 주어진 관계식 이거지 않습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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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기다가 첫 번째 번호 붙여서 하자. F0을 구하면 G0 빼기 탄젠트 G0이고, 이걸, 이게 0, 이게 뭐야? F0이 뭐야? 어딨노? F0은 0 대입하게 되면 파이 제곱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파이 세제곱. 그럼 얘는 이거 마이너스, 이거 넣어놔야겠네. 여기가 2파이겠네요. 그럼 얘 대입하면 2파이 플러스 2파이. 얘 0이구나. 이렇게 된다라는 걸 써먹을 수 있죠. 몰라, 그러면 G0은 탄젠트 G0과 같다. 뭐 이렇게 놔둘 수가 있고. 그 다음 여기 F 이거 한번 미분한 거. 아까 F prime X 미분한 거 있죠. F prime X 미분한 거 여기다가 F prime 0을 대입해서 또 G prime 0의 모양을 찾아오겠습니다. 여기 F prime 0은 마이너스 G prime 0 곱하기 탄젠트 제곱 G0 이렇게 되는데, 요 F prime 0이라는 것은 또 여기서 찾을 수 있겠죠. 0 넣으면 뭐가 나옵니까? 파이 제곱분의 6 곱하기 파이 제곱. 그래서 얘가 6이다로 나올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요 탄젠트 G0이 여기다 딱 대입되면 말이야. 요 G0이 들어가겠지. 그럼 마이너스 G prime 0 곱하기 G0의 제곱. 아, 이렇게 들어가겠네. 따라서 문제에서 딱 물어보는 모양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형태네. 끝까지 어렵네요. 네, 이렇게 마이너스 6으로 마무리됩니다.